이제 발표 시작할게요. 네, 저는 한국은행 이번에 M팀 한국은행 경제지표 해설 맡은 M팀 박현아이고요. 조금 이번 발표가 길 수도 있는데 한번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나 이제 경제 좀 안다 할 수 있을 테니까 좀 열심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될 거고, 첫 번째로 이제 국민소득 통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DP란 한 나라 안에서 일정 기간 동안 새롭게 생산된 최종 생산물의 가치로 GDP는 명목 GDP와 실질 GDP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명목 GDP란 해당 생산물이 생산된 기간 중의 가격으로 측정하기 때문에 물가가 상승하면 명목 GDP도 상승하게 되고, 실질 GDP는 과거의 기준연도로 측정하기 때문에 실질 GDP 변동분은 실질 생산량의 변동분만을 나타냅니다. 이렇기 때문에 명목 GDP는 국가 경제의 규모나 구조 등을 파악하는 데 사용되며, 실질 GDP는 경제 성장이나 경기 변동 등 전반적인 경제 활동의 흐름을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 또한 국민소득 주요 지표로는 국민총소득인 GNI와 가계처분소득인 PDI 등이 있는데, 국민총소득은 한 나라의 국민이 일정 기간 동안 벌어들인 소득의 총합으로 생산요소의 국가 간 이동을 고려하여 거주성 개념, 즉 우리나라 국민을 기준으로 소득을 측정한 것이고, 가계처분 가능 소득은 쉽게 말해서 가계가 임의로 소비나 저축으로 처분할 수 있는 소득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국민총소득인 GNI는 한 나라의 경제 규모를 파악하는 데는 유용하나 국민들의 평균적인 생활 수준은 반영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등장한 개념이 1인당 GNI입니다. 1인당 GNI는 명목 GNI를 총 인구로 나눈 것이며 국제 비교를 위해 보통 시장 환율로 환산하여 달러화로 표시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시장 환율로 표시하게 되니까 통화의 환율 변동과 같은 구매력과 관계없는 요인들이 영향을 미쳐서 각국의 실질 구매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문제가 일어나자 구매력 평가 환율 PPP로 환산하여 1인당 GNI를 계산하게 되는데, PPP 환율이란 각국의 상대 물가 수준을 감안해 해당 통화의 실질 구매력을 기준으로 평가한 환율으로, 예를 들어 각국의 맥도날드 햄버거 가격을 비교해서 환율을 결정하는 빅맥 지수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인당 GNI의 예를 살펴보면 왼쪽 표에서 보듯이 우리나라 경제 규모는 싱가포르 경제 규모의 한 5배, 4배, 5배 정도 큰 것으로 보이는데, 한국의 1인당 GNI는 싱가포르의 1인당 GNI의 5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우리나라가 전체적인 경제력에 있어서는 싱가포르보다 우세하지만 국민들의 평균적인 생활 수준은 싱가포르가 우리보다 높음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경제성장률이란 국가 경제가 얼마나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지, 전반적인 경제활동 상황이 어떤지를 나타내며 국가 경제가 성장하게 되면 일자리가 창출하게 되고 일자리가 창출하게 되면 소득이 증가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개인과 국가의 복리와 안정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보통 경제성장률은 실질 GDP의 증가율을 의미하며 실질 GDP 증가율뿐만 아니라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등 실질 부가가치의 증가율을 구하면 경제활동 부문별 성장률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가 수준을 파악하는 데 용이한 지표인 GDP 디플레이터는 명목 GDP를 실질 GDP로 나눈 값으로 국가 경제의 전반적인 물가 수준을 의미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의 GDP 디플레이터 증감률을 살펴보면 2019년 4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한 점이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국은행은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특성상 반도체 수출 가격이 급락함에 따른 GDP 디플레이터의 감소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으로 GDP 갭이란 실질 GDP와 잠재 GDP의 차이를 나타내며 잠재 GDP란 노동, 자본 등 생산 요소를 최대로 활용하였을 때 달성할 수 있는 최대 생산 능력입니다. 이러한 GDP 갭을 통해 경기의 과열이나 침체의 정도를 나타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정부의 정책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가 과열 또는 침체된 경우에는 시장이 불균형한 상태이기 때문에 잠재 성장률과 비슷한 수준의 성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실질 GDP가 잠재 GDP보다 더 커서 발생하는 GDP 갭이 0보다 큰 경우에는 경기 과열의 상태라고 하며 물가 상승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정부는 긴축 정책 등으로 총수요를 감소시킬 것이고 반대의 상황에서는 경기 침체 상황이라고 하여 정부는 확장 정책 등으로 총수요를 증가시킬 것입니다. 다음으로 GDP와 관련한 경제 현상을 살펴보면 오쿤의 법칙을 들 수 있는데 오쿤의 법칙이란 한 나라의 실업률이 자연 실업률에서 1% 상승할 때마다 국민 총생산이 약 2.5% 감소한다는 이론으로 자연 실업률이란 노동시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는 상태에서의 실업률을 말하며 이 오쿤의 법칙은 국민 총생산과 실업률이 밀접한 관계를 나타냄을 뜻합니다. 필립스 곡선은 나중에 금리 쪽에 가서 다시 설명할게요. 다음으로 물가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물가란 시장에서 거래되는 개별 상품 및 서비스의 가격을 경제 생활에서 차지하는 중요도를 고려해서 평균한 종합적인 가격 수준을 말합니다. 물가 변동은 총수요와 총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며 물가 변동 요인으로는 총수요의 대표적인 요인으로는 통화량과 가계소득이 있습니다. 만약 통화량이 상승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게 되어 물가가 상승하게 될 것이고 가계소득의 증가 또한 상품 서비스의 수요를 증가시켜 물가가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물가 변동의 원인 중 총공급의 원인으로는 임금과 국제 원자재 가격을 들 수 있는데 임금이 상승하게 되면 물가 상승 압력을 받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나라는 원자재 수입 의존 국가이기 때문에 국제 원자재 가격의 변동은 국내 물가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외에도 환율이나 유통구조나 경쟁과 같은 시장 구조적 원인, 기대 인플레이션과 같은 원인이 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물가를 비교하기 위해서 수치화한 것이 물가지수인데, 물가 수준을 측정하기 위해 기준연도 2015년의 가격 수준을 100으로 설정하여 지수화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물가 변화를 파악할 수 있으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물가지수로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수출입 물가지수 등이 있습니다. 먼저 소비자 물가지수를 살펴보면, 소비자 물가지수란 소비자가 구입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종합적으로 측정하기 위해 작성하는 지수를 말합니다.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의 보조지표로는 생활물가지수, 근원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생활물가지수란 지수물가와 체감물가의 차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일상생활과 밀접한 생활필수품을 대상으로 작성한 지수로 체감물가를 파악하는 데 용이합니다. 또한 근원 인플레이션은 계절적 요인이나 일시적인 공급 충격 등으로 변동성이 큰 부분을 제외한 지수로 물가 변동의 장기적인 추세를 파악하기 위해 작성하는 지표입니다. 밑에 소비자 물가지수 표를 보면 이 숫자들이 전년 동월 대비 지수인데 2020년 8월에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면 소비자 물가지수는 장마나 집중호우 등의 영향으로 농축수산물 가격이 크게 상승해서 전년 동월 대비 0.7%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으며, 생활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0.5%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생산자 물가지수는 국내에서 생산되어 국내 시장에 출하되는 모든 재화와 서비스 요금의 변동을 측정하기 위해 작성되는 지수로, 쉽게 생각하면 가게의 사장님들이 구입하는 중요한 물건들의 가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장에서 이제 물건을 출하하기 전에 거기서 이제 제품의 가격을 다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밑에 표를 보시면 생산자 물가지수 또한 2020년 7월에 국제유가 상승 등의 영향으로 전월 대비는 0.2% 상승하였으나 전년 동월 대비는 0.8% 하락하였고, 서비스 부분에서는 운송 서비스나 음식 및 숙박 서비스 등이 올라서 전년 동월 대비 1.3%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와 소비자 물가지수의 관계는 당연히 밀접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 1,000원에 팔던 제품이 1,200원으로 올라가면 당분간은 그 제품을 1,000원에 팔겠지만 언젠가는 소비자에게도 그만큼 가격을 올려서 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지수의 증가는 소비자 물가지수의 증가를 일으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물가를 바탕으로 최근 역대 최저 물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디플레이션의 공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 현상이 국제유가가 급락하고 코로나로 인한 경제 충격일 수도 있겠지만 이전부터 저성장, 저물가 추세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디플레이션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밑에 그래프인 한국의 물가 상승률을 보면 2019년 0.4%로 떨어졌던 물가 상승률이 2020년 1월 1.5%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나 2020년 5월에 마이너스 0.3%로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를 나타낸 건 공식 통계상 2019년 9월에 이어 역대 두 번째이며, 이 D의 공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미국 등 전 세계적으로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게, 물가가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물가가 하락하게 되면 이제 사람들은 내일이 더 물건 싸지고 내내일이 더 싸지고 이럴 텐데 다음에 사지 뭐 라는 생각에 소비를 감소시키고 당연히 기업 투자도 감소하겠죠. 그렇게 되면 현금 흐름이 감소할 테고, 그럼 기업의 생산이 저하되고 기업의 생산이 저하되면 기업의 이익이 악화될 겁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사람을 자르겠죠. 그럼 실업자가 많이 증가할 거고, 이 실업자들은 이제 또 돈이 없으니까 돈을 아껴야 되니까 다시 소비 침체가 나타날 거고, 이 소비 침체는 다시 물건 하락을 불러일으키고, 이렇게 계속 악순환의 나선형 고리를 돌면서 디플레이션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예로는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을 들 수 있으며, 현재 오른쪽에 일본의 90년대와 한국의 물가 상승률을 비교해보면 굉장히 비슷하게 떨어진다는 걸 볼 수 있어서 우리나라 또한 디플레이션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며 물가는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통화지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통화란 시중에 돌고 있는 화폐의 양을 뜻하므로 이 통화를 수취하기 위해 통화지표를 사용합니다. 보통 경기가 좋으면 통화량이 올라가고 경기가 안 좋으면 통화량이 낮아지며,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 경기와 통화량의 관계를 보면 코로나19로 인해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통화량 증가율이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한국은행에서 완화적인 통화정책의 기조와 정부의 기업 자금 지원 정책으로 통화량 증가율을 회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통화 지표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협의통화란 바로 현금화 가능한 통화로서 단기 금융시장의 유동성 파악에 좋은 지표이고, 광의통화는 협의통화를 포함하는 동시에 2년 미만 단기 금융 상품까지 포함하며 보통 말하는 통화량을 의미하고 인플레이션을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핵심 경제 지표입니다. 또한 금융기관 유동성은 모든 금융기관의 유동성까지 포함한 통화이며, 광의 유동성은 나라의 모든 통화량을 합친 것입니다. M에서 L로 갈수록 현금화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이런 지표를 기사를 통해 알아보면 기사 제목이 이제 코로나19 확산에 통화 증가율이 급증했다. 기업 유동성 확대가 원인이다. 올해 6월 광의 통화 증가율이 큰 폭으로 늘었다. 이 말은 올해 코로나19의 정책 대응 과정에서 기업의 유동성 공급이 크게 확대되며 통화 증가율이 빠르게 상승했으나 왼쪽 그래프에서 M1과 M2의 비율을 보듯이 아까 M2는 M1을 합한 비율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그래프에서 보듯이 M1의 비율이 크게 증가하고 있음이 보여서 시장 금리가 최저 수준으로 하락하면서 불확실성이 높아지니까 시중 유동성, 즉 M1이 많이 늘어나는 단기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통화 공급의 두 가지 성격을 보면 외생성과 내생성이 있는데, 외생성이란 중앙은행이 금융 시스템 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시중은행은 수동적인 역할을 수행한다는 이론입니다. 중앙은행의 본원통화 공급량이 통화량을 결정하고 통화량이 금리, 경제성장률 등 경제 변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견해로 통화승수 이론이 대표적인데, 통화승수 이론이란 중앙은행이 본원통화를 공급하면 은행으로 통화가 확대, 창출된다는 이론으로 오른쪽 통화승수 그래프를 보면 통화승수가 점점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것이 보입니다. 이처럼 통화승수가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본원통화의 증가가 통화량 증가로 이어지지 않고 외생성이 희미해진다는 뜻이며, 이 때문에 나타난 게 내생성입니다. 내생성이란 통화량이 본원통화 공급량이 아닌 금리나 실물 경기 등 다양한 경제 변수에 따라 내생적으로 결정된다는 견해이며, 오늘날 중앙은행은 불안정한 통화의 유통 속도나 다양한 원인 등으로 인해 중앙은행이 통화의 공급량을 통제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통화량을 조절하는 그 정책에서 물가안정 목표제로 변화하였는데, 물가안정 목표제란 중앙은행이 적정 인플레이션 목표를 정하고 그에 맞는 정책 수단을 사용하여 목표 인플레이션을 달성하는 것으로, 이는 중앙은행이 이전의 능동적인 본원 통화 공급에서 벗어나서 현재는 기업과 개인의 수요에 맞춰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통화의 마지막으로 통화정책의 변천사를 살펴보면 1990년대 이전에는 외생성이 높았기 때문에 통화량 목표제가 시행되었으나 외환위기 이후 외생성이 약해지고 내생성이 커짐으로 인해서 물가안정 목표제를 도입해서 현재는 물가안정 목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리 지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금리란 원금에 지급되는 기간당 이자를 비율로 표시한 것으로 같은 의미로 이자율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금리가 경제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 금리 상승 시에 아마 가계는 저축을 늘리게 되고 소비를 줄이게 될 것이고 기업은 투자 비용은 늘리나 투자는 줄이게 될 것입니다. 또한 물가는 저축이 늘어나기 때문에 시중의 통화량이 낮아져서 물가 또한 낮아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금리와 통화의 상관관계를 알아보기 위해 매트랩에 적용해 보았는데요. M2를 통화로, CD를 금리로 해서 적용한 결과 R인 상관계수 값이 마이너스 0.8841로 나와서 이는 마이너스 1에 가깝기 때문에 통화와 금리가 음의 상관관계가 가짐을 의미하며 왼쪽 그래프를 보듯이 음의 상관관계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책수단으로서 금리를 활용하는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공개시장 변동 방법은 금융시장에서 국공채를 매매해 시장에 유통되는 채권의 양과 가격에 영향을 줌으로써 간접적으로 금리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중앙은행과 시장 참가자 간의 지속적인 피드백으로 정책 판단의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진국 중앙은행들이 사용하는 주된 통화정책 수단입니다. 다음으로 여수신 제도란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을 대상으로 대출하거나 예금받는 것이며, 지급준비란 시중은행 예금의 일정 비율을 지급준비금으로서 중앙은행에 강제적으로 비율을 조절하는 제도입니다. 이거는 예시랑 나중에 함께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울 듯 합니다. 다음으로 이 지표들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장단기 금리차를 보면은 일반적으로 장단기 금리차란 일반적으로 국채 10년과 2년의 금리 차이를 의미하고, 보통은 국채 10년이 기간이 더 길기 때문에 기간 프리미엄을 받아서 금리가 더 높아야 하지만 어떠한 이유로 인해 국채 10년의 금리가 더 낮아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예외 없이 18개월 이내에 경기 침체가 발생하며 밑에 그래프에서 보듯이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기 침체 구간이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하는 과정은 저금리 구간에서 경기가 확장하고 과열 양상을 보이게 되면 중앙은행은 이제 금리를 올려서 과열을 막게 되겠죠. 그러면 경기 과열이 잡힌 후에 상대적으로 경기가 부정적으로 보는 시장 참가자가 증가해서 위험자산인 단기 채권과 주식을 팔게 되고 안전자산인 장기 채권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장기 채권의 수요가 많아지니까 장기 국채의 가격이 상승하게 되고 가격이 상승하니까 금리는 하락하게 되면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하며 이런 장단기 금리차로 인해서 증시 대형 수요자의 경제 상황을 보는 view나 심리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면 2019년 9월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자 2020년 4월에 바로 실업률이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되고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큰 폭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이를 미국은 디플레이션의 압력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여 금리를 제로 수준까지 낮추게 됩니다.
다음으로 연준의 정책 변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연준은 원래 물가 안정과 완전 고용을 목표로 하는 인플레이션 파이터였으나 구조적 저성장과 저물가가 코로나19로 인해 가속화됨에 따라 현재는 경기 부양을 목표로 하는 디플레이션 파이터이자 재정정책 보조 수단으로 변신을 예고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물가 부분에서는 최근 디플레이션 압력이 강해져 있고 코로나19로 인해 실물 경기가 어렵기 때문에 물가 수준을 2% 이상도 용인하는 평균 물가 목표제를 도입하였는데, 평균 물가 목표제란 여기 그래프에서 보듯이 목표를 2%로 잡으면 보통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면 그 공급을 해서 통화량을 공급해서 어느 정도 목표 수준까지 올리게 되면 이제 그 공급을 서서히 줄이게 되는데, 평균 물가 목표제란 T기와 T 플러스 5기 이 정도의 수준을 잡고 이 T기와 T 플러스 5기의 평균을 내서 2%가 될 때 그때 공급을 줄이겠다는 말입니다. 즉 2% 이상의 수준도 용인하겠다는 말이며, HI의 기대 효과로는 연준이 0, 2% 이상의 물가를 용인할 것이라는 신뢰를 형성해서 인플레이션의 기대를 뒷받침해 줍니다. 다음으로 고용 부분에서는 필립스 곡선의 평탄화에 따라 완전 고용에 대한 정책이 변화하였는데, 원래 기존의 정책은 실업률이 이제 안 좋아지게 되면 경기 부양 정책을 통해서 경기 부양 정책을 시행하고 실업률이 좋아지면 경기 긴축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필립스 곡선이 나타내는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의 관계 때문인데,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이 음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업률이 너무 높아져도 너무 낮아져도 안 되는 적정 수준을 유지해야 했으나 최근 그 필립스 곡선의 음의 상관관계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연준은 1번 정책은 시행하나 2번 정책은 시행하지 않는, 고용 가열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는 시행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로 수익률 곡선 제어 YCC는 보다 직접적인 시장 개입을 의미하며 시장금리에 대해 특정 구간을 정함으로써 시장금리가 너무 높아지거나 낮아지지 않도록 국채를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행위입니다. YCC의 개념은 밑에 표를 보면 잘 이해가 되는데, 국채금리가 상한선과 하한선을 기준으로 올라가면 국채를 매도해서 떨어뜨리고 하한선 수준 밑으로 내려가면 국채를 매수해서 국채금리를 올리는 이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서 금리를 이제 움직이겠다는 목표입니다. 이 YCC가 등장하게 된 배경은 코로나19로 인해 실물 경제에 큰 타격을 입은 상황에서 정부의 국채 발행을 증가시키자 공급이 늘어나면 채권 가격이 하락하게 되니까 금리가 상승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기업의 부담이 가는 구축 효과가 발생하여 YCC는 시장금리의 상한선을 결정해 확장적 재정정책의 부작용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미준 파월 의장은 이 YCC 정책을 검토하고 있는 여러 수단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마지막 증권시장 지표입니다. 주가 지수란 국가 경제의 연간 실적을 보여주는 가장 가시적인 지표의 하나이며 주식시장의 추세는 한 국가의 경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또한 코스피는 선행 종합지수 구성 요소 중 하나이며 향후 경기를 예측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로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가 지수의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금융위기 전까지 상승세를 보이다가 금융위기와 함께 급락하고 이후 빠르게 회복하여 상당 기간 횡보하다 2017년 들어 기업 실적 개선 등으로 다시 상승하였습니다. 그러나 2019년에 세계적인 아래 공포로 장중 1900선이 붕괴되고 2020년 코로나로 인해 하락 후 현재는 회복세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가지수와 금리의 관계는 이런 관계를 설명한 이론은 대체로 음의 상관관계를 지지하나 때로는 정의 상관관계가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정의 상관관계가 나타나는 이유로는 주가가 경기 선행 지표라는 것과 금리가 경기 후행 지표라는 것을 반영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은 그 주가 시장의 규모를 나타내며 흔히 버핏지수라고 불리는 명목 GDP 대비 시가총액 비율은 투자자들에게 버핏지수가 7에서 80% 수준이면 저평가된 증시로 판단해 주식을 매수하도록 하고 100 이상이면 거품이 낀 증시로 해석해서 주식을 매도해 투자 위험을 낮춥니다. 이러한 세계 증시 버핏지수가 100%를 넘어간 것은 2000년, 2008년, 2018년 세 번이 있었는데 2020년 현재 GDP가 낮아진 상태에서 주식시장이 자금에 몰리자 버핏지수가 급상승하여 2020년 또한 100%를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주식 거래량이란 주식시장 유동성을 판단하는 지표이며 거래 회전율이란 서로 다른 시점의 거래량을 동일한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거래 회전율에는 상장 주식 회전율과 시가총액 회전율이 있는데 시가총액 회전율이 상장 주식 회전율보다 높다는 것은 가격이 높은 주식의 매매가 많았다는 것이며 상장 주식 회전율이 시가총액 회전율보다 높다는 것은 가격이 낮은 종목의 매매가 많았다는 것이며 이러한 거래 회전율을 채권 거래 회전율로 개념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채권이란 정부, 기업이 자금 조달을 위해 일정한 절차에 따라 발행한 차용증서로서 특징으로는 액면 이자율과 액면 가격이 최초 발행 시 고정된다는 점입니다. 오른쪽에 이 도형 그래프를 보면 액면가와 채권 가격은 다른데 액면가는 정해진 금액이고 채권 가격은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결정되는 시장 가격입니다. 그러므로 채권 가격이 낮아지게 되면 채권 수익률은 높아지게 되고 채권 가격이 높아지게 되면 채권 수익률은 낮아지게 되겠죠. 이거를 경제 상황과 연관시켜 보면 경기가 상승 국면에 진입하게 되면 기업의 자금 수요가 증가하게 돼서 자금 조달을 위해 채권 발행을 더 늘리겠죠. 그러면 채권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 채권 수익률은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용 스프레드는 투자 위험이 서로 다른 증권에 대해 시장에서 요구하는 수익률 간 차이이며 주로 회사채와 무위험 자산인 국채 수익률과의 차이로 표시합니다. 신용 스프레드는 회사채 시장에서 경기 둔화의 전형적 신호로 여겨지기도 하며 특정 회사채의 신용 스프레드가 높다는 것은 회사채의 수익률이 국고채 금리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입니다. 즉 리스크 프리미엄의 정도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Duration이란 현재 가치를 기준으로 채권에 투자한 원금을 모두 회수하는 데 걸리는 평균 기간이며 예를 들어서 3년 만기 duration이 2.7년이다. 그러면 실제로 투자금을 모두 회수하는 데 2.7년이 걸린다는 뜻이며 일반적으로 duration이란 채권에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가중평균 만기로서 채권 가격의 이자율 변화에 대한 민감도를 측정하기 위한 척도로서 사용됩니다. 또한 duration은 만기의 개념에 채권의 현금 흐름까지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만기 이외의 다른 특성들을 종합하여 채권 간 비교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laughs> 이제 발표가 끝났는데요. 너무 약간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들으신 분들 다 경제의 한을 끄시는 분들 되길 바라겠고 이제 열심히 해준 우리 팀원들 너무 감사하고 Q&A 타임 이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